대한민국의 모든 병폐는 학교 폭력, 학폭에서 시작을 한다 생각을 합니다. 없는 사람들이 살기 위해서는 학교 폭력과 맞서 싸워야 합니다. 학폭에 방관하지 말아야 합니다. 학폭은 악의 씨앗입니다. 오늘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 폭력 의혹을 받고 있는 고민시 배우가 오늘 새벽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심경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온갖 카더라가 난무하는 인터넷 세상 속에서 사람을 무참히 보내버릴 수 있는 것이 이 얼마나 잔인하고 끔찍한 일인지 이 사실을 부디 모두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쓰셨습니다. 삼 개월 전이었죠. 학폭 의혹에 대해서 글을 남기고 그 수사가 진행 중인 상황입니다. 연예인 학폭은 저는 숟가락 살인자라 생각을 합니다. 고민시 배우가 지금 수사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왈가왈부 하진 않겠지만 연예인의 학교 폭력 문제가 왜 심각을 하냐? 피해자에게는 끝없는 고통의 세상이 이어진다는 겁니다. 연예인이 티비나 휴대폰에서 보이지, 길거리에서 보이지 않으면 그 과거의 아픈 기억이 중단이 될 텐데 항상 나타나는 겁니다. 단편 영화 숟가락 살인자에서 이 사람이 숟가락으로 세게 때리는 건 아니지만 끊임없이 주인공을 따라가면서 죽을 때까지 팹니다. 이게 얼마나 그 잔인한 상황인지 잔인한 세상인지는 이 피해자 아니면은 모르는 겁니다. 어디에서나 보이는 유명인, 저는 학교 폭력을 유발한 학교 폭력 세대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방관하는 세대였거든요. 선생님이 사랑의 매라고 이라고 해가지고 교실에서 학생들을 주구장창 때리고 있는데 이유 있습니다 얘기하지 못했습니다. 학교 숙제를 하지 않고 말을 안 듣고 친구가 맞고 있는다고 하더라도 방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는 그게 그런 세상이었으니까요. 학교뿐만이 아닙니다. 선생뿐만이 아닙니다. 선배들이 때리면 의뢰 그려더니 아 이유가 있어서 맞는 거니 나이 차이가 있어서 맞는 거니 그렇게 맞았습니다. 군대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군대에 있어서도 기합 준다고 해서 쳐 때리면 이유 있다고 얘기 못하는 비겁한 세대였습니다. 이 비겁함이 세상을 병들게 했습니다. 왜 병들게 했냐? 방관자를 키우는 세상이었습니다. 불의에 맞서 싸우는 용기 있는 사람이 되지 못했습니다. 저는 길거리에서 노숙, 사업에 실패하고 가족의 가장이 사업에 실패해서 가난해졌을 때 학교에 간 자녀가 놀림받아야 됩니까? 패배하고 실패했다고 해가지고 고통을 줘야 합니까? 저는 그런 세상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지금 세대, 우리 미래 세대는 달랐습니다. 저는 그 사람들은 대단하다 생각합니다. 우리가 하지 못했던 세상을 바꿨습니다. 그것은 익명 게시판이라는 도구를 사용했습니다. 그들은 익명 게시판을 무기로 사용했습니다. 보이지 않는 사람들이 때리던 사람들에게 반격을 했습니다. 그 사람들은 학창시절에 이런 상황이 미래가 그려질지는 절대 몰랐을 것입니다. 정의를, 정의로운 사회를 가르기 위한 것은 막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진실을 얘기했을 때 세상은 변합니다. 우리 미래 세대들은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십 년 전, 이십 년 전 이야기를 왜 다시 꺼내느냐? 왜 가해를 하느냐? 익명 게시판에 보이지 않는 사람들이 왜 사-, 유명인을 괴롭히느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학교 폭력이라는 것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당해도 싸, 불의를 보고서도 고통을 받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한 사람들을 우리가 방관하는 세상 양성하기 때문에 안 된다는 겁니다. 그것은 학교에서부터 시작된다. 학교에서 친구가 가지고 있는 힘 있는 부모가 잘 사는 힘센 그런 친구들이 약한 친구들을 괴롭히는 거 있는 상태에서 그것에 대해서 보통의 사람들이 방관한다는 겁니다. 자기가 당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하지만 그 순서는 어느 순간에 온다. 사회에 나가서 그 순간에 오기 때문에 헬조심하라는 얘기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없다고 해서 고통받아야 될 이유가 없습니다. 인간이 인간을 괴롭혀야 될 이유가 없어요. 하지만 그 모든 사회적 병폐의 시작은 학교 폭력에서 학생들이 친구들에 대해 친구들을 방관하는 것에부터 시작을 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학교 폭력을 없애야 된다는 것입니다. 없으면 저렇게 된, 없으면 저렇게 된다고 해가지고 비싼 외제차를 끌고 명품으로 도배를 하고 이 사회가 맞는 겁니까? 없어도 잘 살 수 있어야 됩니다. 없어도 고통받지 않아야 됩니다. 이 세, 세상은. 그렇게 하기 위한 첫 출발점은 학폭 논란, 학폭을 뿌리 뽑아야 됩니다. 그것은 미래 세대가 공포에 맞서 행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들을 응원하고 싶습니다. 저는 비겁했습니다. 그리고 특히 익명 게시판이나 인터넷의 익명성을 없애려는 사람들과도 맞서 싸워야 된다는 생각을 합니다. 없이 사는 사람들, 변호할 돈이 없는 사람들은 최후의 보루입니다.
고민시 배우가 아, 오늘 새벽에 자신이 인스타그램에 어, 정말 힘들다. 이 진, 진실에 대해서는 사실 피해자가 될 수도 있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굉장히 힘들고 괴롭다. 하지만 피해자분들도 괴로울 것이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고민시 배우도 힘든 부분이 뭐냐면 그 수사 기간이 삼 개월이나 지났어요. 그때, 그때 동안 결말이 안 나고 있으니까 굉장히 지금 힘들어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고민시 배우도 어, 학폭 문제에 대해서 보면 어, 이 사회가 학폭을 동의하는 연예인은 한 명도 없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빨리 이 문제가 좀 해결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저 역시도. 어, 결국엔 학폭 문제는 또 학폭 문제 해결하려는 것은 저는 정의로운 사회, 대한민국을 만들어내는 첫걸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학교에서 그걸 배워야 되기 때문에 어, 뭐 맞아도 싸, 뭐 저희 시대 땐 그랬거든요. 말로 안 되는 애들은 때린다. 하지만 때리면 안 되는 이유가 방관자를 만들기 때문입니다. 비겁한 세상을 만들게 되면 없는 사람들이 고통받습니다. 내가 막고 있지 않으니까 방관하게 되거든요. 자기 차례가 되면 도와줄 사람이 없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다 방관하기 때문에요. 우리는 그 정의로운 사회로 가는 첫걸음은 특히 학폭에 대해서 맞서서 싸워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맨땅의 라디오는 사랑하는 것을 더더더더더 사랑하는 방송입니다. 응원하는 방송입니다. 어, 저는 맨땅에 라디오 맨디였습니다. 시청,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